그 지난번에 중개인은 가짜 중개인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부- 부동산은 가짜가 아닌데 이 대리인이 가짜인데 이 대리인이 진짜 대리인하고 친분 관계도 있고 그래서 거기 서류를 다 가져와가지고
예.
아, 진짜 대리인하고 아는 가- 아는 사이예요?
굉장히 아는 사이죠. 일 년간 아는 사이고 저희 그래서 그런 녹취록도 다 확보하고 그래서 예, 그래서 뭐 거기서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거기 여기 이제 그 어떤 그 정보라든지 이런 걸 약간 방산증이라든지 가져와서 계약을 한 거고 부동산도 그렇게 생각하고 해서 했는데 근데 나중에 중간에 이제 이렇게 이제 진짜 대리인이 나타나서 이렇게 이거 가짜라고 얘기하니까 결국 이제 서로가 안 맞으면 그 뭐 법적인 판단을 받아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?
예. 예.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
예. 근데 그 전에 이제 그 판단 전에 이제 와서 이제 뭐 수도 끊고 전기 끊고 지금 이제 오늘 와가지고는 완전 이제 뭐, 뭐 점거를 해가지고 또 뭐 친구들 데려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, 아, 뭐 오늘 안 가겠다고 이제 뭐 이런 상황이 있는데 그러니까 경찰 신고를 해야 되는데 어, 요청을 해서 부동산 근데 부동산 안, 늦은 시간이니까 안 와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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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제 신고를 좀 해달라고 해서 경찰이 올 거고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.
예. 예.